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5년 1월 15일 수요일 더 좋은 정치연구소 정호진입니다. 정호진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난 방송 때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이번 방송 때는 꼭 윤석열 체포 소식을 전하는 방송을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행히도 윤석열 오늘 체포가 됐습니다. 12.3 불법 계엄 내란을 일으킨 지 43일 만에 드디어 윤석열이 체포가 됐습니다. 지난 1월 3일 1차 체포영장 집행 이후 12일 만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33분 체포가 됐습니다. 다행히 큰 충돌은 없었습니다. 아마도 경호처 내부의 동요가 큰 몫을 한 것이 아닌가 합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순순히 관저문을 열어줬다라는 보도가 있습니다만 또 반면에 또 어제 공수처, 경찰, 경호처 3자 간의 협의가 있었지 않습니까? 이때 일단 자진 출석 얘기도 있었다. 그런데 윤석열 변호인 측이 이걸 틀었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공수처가 끝까지 체포를 고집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일단은 저는 첫 번째 자진 출석하지 않은 거는 정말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이게 보니까 자진 출석을 했을 경우는 체포영장 집행 효력이 즉각 상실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제 인식 구속할 수 있는 그런 법적 근거가 사라지기 때문에 언제든지 윤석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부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일단 체포하는 과정에서 좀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좀 있습니다. 일반적인 피의자가 체포가 됐을 경우는 호송 차량을 탑승을 하게 돼 있습니다만 윤석열은 경호 차량을 탑승을 했고요. 당연히 포토라인에 서게 되지만 윤석열은 포토라인에 서지 않았습니다. 현직 대통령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의 예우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만 대한민국 국민들의 법상식, 그다음에 특히 내란이라는 21세기 들어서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는 안 되는 내란을 저지른 피의자에게 이거 특혜가 아니냐라는 얘기도 당연히 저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방금 전에 확인된 바로는요. 일단은 오늘 11시부터 윤석열 수사가 들어갔지만 진술 거부권을 행사를 했답니다. 그래서 영상 녹화도 촬영하지 않았다라고 하고요. 지금 아마 윤석열 진술 거부하면서 계속 버티기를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공수처가 일단은 체포를 했기 때문에요. 48시간 이내에 구속영장을 청구를 좀 해야 됩니다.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면요. 지금 체포한 기간 포함해가지고 10일 이내에 구속수사를 하고 이후에 검찰이 넘겨받고 10일 이내에 구속수사하게 되는 겁니다. 뭐 구속영장 발부가 각하될, 기각될 일은 뭐 저는 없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뭐 예상대로 윤석열 버티기를 하면서 이러다 뭐 서울구치소에 일단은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우리 정호진의 브리핑 함께 하시는 서정현님, 부커스님 오늘 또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에 현직 대통령이 체포된 것은 처음입니다. 지금 뭐 오늘 이 소식이 뭐 대한민국 국민들뿐만 아니라 외신에게도 전해질 텐데요. 이로써 일단은 모든 부분들이 끝난 건 아닙니다. 일단은 지난 12월 14일 탄핵이 좀 됐고요. 그리고 일단 윤석열의 신변이 일단은 확보가 됐습니다. 일단은 체포가 됐고 이제 앞으로 남은 수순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윤석열 체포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앞으로 윤석열 이 구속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또 탄핵 심판이 남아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 산을 넘어야 되는데 그중에 지난 43일간 버텼던 윤석열의 체포됐다는 부분 자체가 많은 국민들에게 안심, 안도를 주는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체포가 되는 과정 속에서도 참으로 좀 구질구질한 모습을 좀 저는 보여줬다고 봅니다. 찌질한 모습을 좀 보여줬다라고 보여지는데요. 화면 좀 올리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윤 대통령 체포 헌정사상 처음입니다. 내란 수괴 혐의인데요. 여러분들 아마 뉴스를 통해서 확인했겠지만 오늘 체포영장 집행 전에 영상 녹화를 또 촬영을 했더라고요. 참 이적이 본인을 지지하는 아주 극렬 아스팔트 극우 지지층을 향해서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메시지를 남기면서 여론 작업을 계속하고 있는 모습, 오늘도 그 모습을 보였습니다. 방송을 통해서도 보셨겠지만 몇 말씀 제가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전문은 굳이 읽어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체포되기 직전에 남겼다라는 이 영상만 보더라도 도대체 이 사람이 지금 어떠한 정신세계를 갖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 같고요. 대한민국 국가적 혼란을 자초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말의 반성은 고사하고 본인 스스로를 이제는 피해자로 둔갑시키는, 소위 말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게 오늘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윤석열 그리고 윤석열 변호인단과 지지자, 특히 국민의힘이 끊임없이 윤석열 피해자 피해자 이런 식으로 여론을 호도하는 그런 프레임을 짤 거라는 확신이 오늘 좀 들었는데요. 윤석열 했던 오늘 메시지 관련돼서 몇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나라에는 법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법을 무력화시킨 장본인은 바로 윤석열입니다. 대한민국을 지난 43일간 무법천지로 만들었던 게 바로 윤석열인 것입니다. 윤석열 또 뭐라 그랬는지 아십니까? 국민들을 기만하는 이런 불법의 불법이 불법이 자행되고 무효인 영장에 의해서 절차를 강압적으로 진행하는 것을 보고 정말 개탄스럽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불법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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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의 주어는요, 공수처가 아닙니다. 경찰도 아니고 바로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에 의해서 불법의 불법의 불법이 자행된 게 지난 43일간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눈으로 똑똑히 봤던 그 불법의 현장이자 불법의 장본인이 바로 윤석열이죠. 그런데 완전히 뭐 적반하장식으로 불법의 불법의 불법, 그리고 이 문장도 제가 보기에는 메시지 담당하는 사람이 없었으니 거의 막 비문입니다. 비문, 비문. 합법적인 영장 집행을 12일 동안 가로막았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관저를 철조망으로 둘둘둘둘 둘러치고 버스로 앞에 가로막으면서 아주 요새화를 했고요. 공무원인 경호원들을 사병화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윤석열이 저질렀던 불법의 몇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기가 찬 얘기를 좀 합니다. 윤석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는 이렇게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앞으로 이러한 형사사건을 겪게 될 때 이런 일이 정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형사사건 불이익을 당한 국민들, 그동안 대한민국 역사에서 많이 있습니다. 특히 윤석열과 같은 이런 무리한 검찰들로 인해서 형사사건의 불이익을 당한 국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많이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앞으로 국민 여러분들, 자기가 가해자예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있어서는 안 되고 있을 수 없는 불법계엄, 내란을 벌인 가해자입니다. 가해자인데 이런 불이익, 자기가 지금 피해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사람이 자기의 망상세계에 빠져서 여전히 자기는 합법적인 일을 했고 지금 불법적인 세력에 의해서 내가 이렇게 불이익을 당한다, 이런 식으로 아전인수격에 지금 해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면요 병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끊임없이 자기 체면하는 겁니다. 자기 체면도 이만하면 병입니다. 이제 와서 가해자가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것인데 사실 요거는 며칠 전부터 윤석열의 측근들이 끊임없이 윤석열에 대한 방어권을 주장하면서 저는 그때부터 이 피해자 코스프레로 프레임을 바꿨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체계를 수호해야 하는 대통령으로서 이런 불법적이고 무효인 이런 절차에 응하는 것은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불미스러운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한 마음뿐입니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야, 진짜 거짓말도 입에 침을 바르고 거짓말을 해야지. 얼마 전이었지 않습니까? 그 윤석열 이 체포영장 관련돼 가지고 지난 주말 상간에 총기 등 무력 사용 지시를 검토하라 했고 반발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총이 안 되면 칼이라도 쓰라고 하면서 자기를 끝까지 막으라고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지 않습니까? 12월 3일 불법계엄 내란 당시에 총기 사용과 관련돼서 지시하지 않았습니까? 이미 그건 다 증거가 드러났잖아요. 본인이 유혈 사태를 사실상 종용했던 당사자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본인이 이런 얘기를 한다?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한 마음뿐이었다? 야, 정말 입에다 침이라도 바르고 거짓말을 하면 모르겠는데 정말 뻔뻔하게 그지없고요. 몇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국민 생명을 안중에도 없이 여겼던 자가 바로 윤석열이었습니다. 응? 한두 번이었습니까? 이태원 참사를 비롯해서 오송 지하차도 그리고 채상병을 비롯해가지고 이번에 불법계엄 자칫하다가는 이미 12월 3일 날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유혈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었던 부분입니다. 그런 자가 갑자기 유혈 사태를 막고자 하는 거였다? 불미스러운 유혈 사태? 언제부터 윤석열 마음에 이런 인류학이 생겼습니까? 예? 저는 뭐 이거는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보여지고요. 끝으로 저는 이거 보고서 아, 윤석열이 참으로 고무됐구나라고 생각하는 지점이 뭐였냐면 특히 우리 청년들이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정말 재인식하게 되고 여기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고 저는 지금은 법이 무너지고 칠흑 같은 어두운 시절이지만 이 나라의 미래는 희망적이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라는 부분입니다. 야, 저는 이거 보면서 아, 여러분들 다 예상을 하셨죠? 얼마 전에 있었던 거 아닙니까? 예? 예, 소위 말해서 백골단, 윤석열을 지지하는 윤석열 사수대를 자처했던 반공청년단의 모습을 보고 윤석열 참으로 흡족했던 것 같습니다. 예, 무척 흡족했었던 것 같은데요.
과연 윤석열의 불법계엄, 이 내란을 보고 과연 이 청년들이 얼마만큼 자유민주주의 소중함을 재인식하게 됐는지에 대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한편으로는 이 부분은 맞다고 봅니다. 이번에 윤석열 탄핵과 관련돼 가지고 거리에 집회에 가장 많이 나온 분들이 바로 2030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청년들입니다. 윤석열로 말미암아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에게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대한민국 대통령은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몸으로 생생하게 교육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바라보고 있는 거는 제가 바라보고 있는 것과는 정반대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 지난번 백골단 국회에 어설픈 화이바도 아닌 화이바 쓰고 들어온 정말 뭐라 그래야 될까요? 생각 없는 이 청년들 극히 일부를 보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정말 재인식했다? 정말 자기 망상의 세계에 빠져 있다라는 것밖에 저는 끝까지 이거를 윤석열이 체포 전 남긴 영상을 통해서 이자가 갖고 있는 사고체계의 세계가 얼마나 허무맹랑한지, 그리고 이런 자가 대한민국에 2년 6개월 동안 대통령직을 했다라는 것이 정말 대한민국에 엄청난 리스크를 갖고 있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습니다. 뭐 어찌 보면 2년 6개월 상당히 길었습니다만 이게 뭐 임기 끝까지 채우지 않은 지점에 대해서는 한편으로는 다행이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뭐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윤석열의 오늘의 체포는 본인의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국가적인 엄청난 혼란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체포되는 과정 끝까지 최소한의 품격, 명예 이런 부분들은 정말 눈곱만치도 없었다라고 보고요. 끝까지 구질구질한 모습 그대로 보여줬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오늘 지금 일단은 본인이 진술을 거부하고 있고 영상 촬영도 안 하고 있고 아마 이런 식으로 계속 버틸 거라고 보여집니다. 버틸 거라고 보여지고요. 응당 그에 따르는 법 절차가 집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여지는데 아마 앞으로 이제 인신이 구속됐지만 윤석열 변호인 측 등 그다음에 국민의힘 등이 앞으로 좀 나올 모습들은 몇 가지 좀 보여집니다. 첫 번째, 앞서 말씀드렸듯이 윤석열은 피해자다라는 피해자 코스프레를 분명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기 방어권을 주지 않았다 등등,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었는데 어떻게 체포를 하냐 이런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을 가능성이 상당히 전 높다고 보고요. 이미 그러한 프레임 전쟁이 들어갔다고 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요, 윤석열은 내란 수괴입니다. 오늘 뭐 일부 공개됐습니다. 체포영장에도 내란 수괴라는 부분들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윤석열은 가해자이지 피해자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아스팔트 극우를 비롯한 일부 윤석열 지지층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층을 향해서 끊임없이 아마 윤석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할 것이라고 좀 저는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끊임없이 궤변을 늘어놓는 꼬투리 잡기가 저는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내란 수괴, 불법 계엄에 대한 본질은 덮을 수 없다라고 봅니다. 저는 이게 이제 검찰로 넘어가서 검찰이 구속 수사와 관련된 부분하고 이걸 기소를 한다고 했을 때도 저는 이 부분은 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윤석열의 이 주변에 있는 이 법꾸라지들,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끊임없이 뭐 사실 말도 안 되는 꼬투리를 잡으면서 계속 딴지를 거는 이런 식으로 나갈 공산이 상당히 크고요. 지금 국민의힘 권성동이나 권영세가 보여주는 모습이 바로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부분은 이미 큰 문줄기는 만들어졌다. 이건 거스를 수 없는 부분이라고 봅니다. 거스를 수 없는 부분이라고 보고 여기에서 사실은 의연하고 당당하게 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서로 흔들리는 국민들이 저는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지만 뭐 일단은 뭐 본인들 스스로가 지금 거의 뭐 공동 운명체, 무슨 가치 공동체 뭐 이런 얘기도 하던데요. 지금 망상의 세계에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는 뭐 다른 얘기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법리적 논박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저는 밀릴 것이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앞으로 뚜벅뚜벅 지금 앞으로 남아있는 절차와 과정들을 잘 밟아가면서 특히 국민들이 그동안 너무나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많은 놀람과 긴장이 있었는데 앞으로 일상에서 어떻게 빨리 회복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저는 정치권이 나서서 지혜를 맞대야 된다, 머리를 맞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